안녕하세요. 핏 일일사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가슴에 대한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탄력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어서 배운 대로 열심히 하셔서 몸짱에 도전해보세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Neutral Grip Dumbbell Bench Press가 되겠습니다. 네, 벤치 프레스를 덤벨로 하시면서 neutral grip으로 덤벨을 잡는 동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자세를 보시면 손바닥이 마주 보도록 덤벨을 잡으시고요. 벤치에 등을 대고 눕습니다. 이제 덤벨을 가슴 위로 들어 올려 주시고요. 팔을 곧게 펴주십니다. 덤벨을 내릴 때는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몸 가까이 붙여 주시고요. 양발은 지면에 밀착시켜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십니다. 또 몸통에 힘을 주시면서 복근에도 힘이 들어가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덤벨을 들어 올리고 내리는 동작에서 가슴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네, 가슴의 근육이 움직여져야 가슴 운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운동을 했는데 어깨나 팔이 아프다, 이건 잘못된 거죠. 가슴에 자극이 와서 운동이 돼야겠습니다.
와우, 오늘 힘드셨죠? 이제 회원님이 혼자 오 세트 반복해보세요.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화이팅!